채워. 자리를 앉아 있어. 앉아 있다가 다리만 채워. 자, 우리 삶이 이런 벤치 워머 돼서 안 된다. 영적인 뭐가 돼요? 주전 선수가 돼. 주전, 주전 인생. 어디가 주전 돼야 돼. 여러분 스타인데 여러분의 주역인데 주역. 주역이 돼야지. 주역 되라, 주역 되라. 주역이 돼야 되는데, 주역이 돼야 되는데 맨날 엑스트라 말고 맨날 돼서 용기가 없고 자신도 없고 확신도 없고 헌신할 계산, 계산해 보니까 뭐야, 살살 그냥 뒤에서 살살 그냥 흉내만 내고 조금 뭐 좀 얻어먹고 있으면 그거 좀 얻어먹고. 자, 오늘부터 개혁하시, 갱신하시 바랍니다. 하나님 주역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어, 이 삼제자, 삼서밋 응답입니다. 삼제자, 삼서밋 응답. 비밀결사대, Holy Mason, Remnant Ministry. 자, 삶의 현장에 이제 전문성을 가지고 이제 빛의 경제를 회복해서 이런 사역을 해야 된다. 삼제자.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 서밋 정상이잖아요. 서밋, 최정상을 말하잖아요. 서밋. 이 전문성 이런 걸 가지고 전 세계 이삼칠, 이삼칠 나라 모든 민족, 뭐 제가 알기로 이만 사천 종족, 그 종족에게 저는 매일 기도합니다. 이삼칠 나라, 이만 사천 종족, 백육십칠 개국에 전파되는 우리 알유티지 방송을 통하여 구원의 교로 작정된 자들이 매일매일 돌아가야 주옵소서. 하나님이 또 들으실 때 기도 얼마나 기분 좋겠어요? 하나님 앞에 또 내가 또 방송국 대표니까 직분 따라서 기도하게 되지요. 자, 하나님의 자녀는요, 하나님의 자녀는 이게 있어요. 이, 희노애락, 희노 기쁨이죠. 기쁨. 희, 하나님 자녀는 기쁨. 어? 분노지요. 분노. 노, 애. 어렵죠. 힘들죠. 어려움 있죠. 슬픔 있죠. 락, 즐거움. 희노애락이 있습니다. 희노애락. 자, 이거를요 가지고 어떻게 기뻐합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다. 여기 기쁨이 있어야 돼요. 그 일시적인 그런 어, 세상적인 기쁨이 아니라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거 뭐예요? 근원적 기쁨, 근원, 근원적 기쁨, 근본적 기쁨. 이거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분노가 뭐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섞여 살아가는 불신 영혼들, 창세기 삼 장 현장 보면서, 어? 창세기 삼 장 현장 보면 분노해야 돼요. 영적으로 분노할 수 있어요. 흑암 세력, 그 영적 싸움을 싸우는 이 분노, 거룩한 분노, 영적 싸움. 애통함, 애락이, 애가 뭡니까? 이 종교인들, 이 불신 영혼들 바라보면서 참 아파요, 아파. 애통함, 애통. 애통하는 그런 마음을. 그러니까 이 불신 영혼 바라보고 절에 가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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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불, 불, 절에 복 달라고 가는 그 영혼을 바라보면서 주여, 저 영혼을 불쌍히 기도가 나와야 돼요. 저 그 이번 주 그걸 봤어요. 절에 가서 주여, 저 영혼을 불쌍히. 그것이 어제 봤는데 오늘 또 계속 그 누군지도 몰라. 저 영혼이 구원을 받았는데 왜 나를 보게 했습니까? 그 절에 가는 모습. 얼마나 불쌍합니까? 답도 없는데. 답도 없는데 그곳에 생을 걸고 가면 그 종교인들, 우상숭배자들 얼마나 불쌍하냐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 무속인팀, 우리 김수환 장로 중심으로 무속인팀들, 무속인들 그 귀신 심부름한 그들 건져내는 사역팀이 매일 주일 그렇게 사역하고 있잖아요. 그 영혼, 그거는 주님의 심장 아니 못해요. 락 즐거움. 무슨 즐거움입니까? 미래 살릴 이삼칠 나라 살릴 렘넌트들 후대를 바라보면서 즐거움이 있어요. 결론입니다. 한 젊은이가 인생을 많이 오랫동안 산 노 신사에게 질문을 물었습니다. 어르신, 평생을 살면서 가장 무거웠던 짐이 뭐였습니까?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노인이 한 말입니다.
지금은 내가 아무 짐이 없다는 이 사실이 가장 무겁다네 그랬어요. 여러분, 직분이 축복이 통로죠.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 싫어. 나 아무것도 다시 다 귀찮아. 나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축복을 발로 차는 거예요. 하나님이 축복을 제가 체험한 여러분처럼 장로 출신으로서 내가 하나님 앞에 체험한 것이 뭐냐? 야, 교회 직분이 전부 다 축복이었구나. 나는 상상도 못했는데, 나는 신학교 가서 무슨 목사했다고 개처 상상도 못했는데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헌신하는 것밖에 없는데 그것을 다 축복으로 지금까지 지금까지 느껴요. 저는. 아, 하나님이. 그리고 주위에서 그래요. 나를 아는 사람도 그래요. 하, 정은주 목사님이 그 장로 때 그렇게 교회를 위해서 올인하더니 저렇게 하나님 축복하시네. 가까이 있는 수영로 출신들은 다 알아요. 그 소리를 해요. 나를 아는 사람들은. 자, 하나님께서요, 여러분 축복하기 위해 직분은 거룩한 부담은 있어요. 하, 시간 들여야지, 돈 내놔야지, 아까운 돈. 아깝지 않으면 그거 헌신 아니에요. 아까운 돈 아니고 돈 천만 원인데 돈, 돈, 그, 저, 한, 돈 오만 원, 돈 만 원, 그게 뭐, 그, 그게 무슨 헌신입니까? 헌신은요, 아까울 정도로 커야 됩니다. 그게 헌신이에요. 아까워. 시간도 정말 소중한 시간이야. 올인했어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 전국 장로회 우리 참석한 여러분들이요, 하나님 내게 맡겨주신 이 장로의 직분 평생의 인생 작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시. 나를 충성되이 여겨 직분을 맡, 맡겼다는 거예요. 충성한 것도 없는데 충성되이 여겨서 맡겼다는 겁니다. 그만큼 하나님 좋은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겼다. 감사하시 바랍니다. 하, 나는 부족한데 하나님 나를 아시고 이렇게 직분을 주셨구나. 그 직분을 통해서요, 절대로 개인 유익 보려 하지 마세요. 교회에서 주는 돈 예산 빼앗아 받아가지고 지가 밥 사는 것처럼 노는 그런 부장하지 마세요. 우리 교회는 그런 사람 없어요. 자기 돈 다 내가 다 써. 이번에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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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들 뭐 선교지에 뭐 차 없다. 선교위원장 주시고 돈 그다 일억 몇천 그다 차 몇 대 사. 개인 돈으로. 우리 교회는요, 지금 이 코로나가 지금 이렇게, 지금 일구가 이렇게 지금 오랫동안 지금 다 오 개월 넘도록 이렇게 지금 그 반년이 지금 이렇게 지나고 있는데 헌금을 보면요, 구십오 퍼센트예요. 작년에 비해서. 거의 헌금 그대로 다요. 오늘 하면 헌금 다 들어요.
다 모릅니다. 그래서 딱 제 안에서 꽉 차요. 하나님이 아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구나. 정말 예수님이 그런 사실을 알고 있구나. 예배의 중요성을 좀 알고 있구나. 그래서 직분은 영적 성장이요 축복의 통로예요. 따라서 직분은 영적 성장이다. 축복의 통로다. 오늘부터 여러분 저, 저처럼 내가 장로하면서 몇 년도 몇 년도 하고 내가 이렇게 내가 하나님 앞에 오래했더니 이런 축복을 우리 후손들까지 나이 들어간 나이가 들어서도 십 년 후에라도 후손들까지 이렇게 하나님 축복하신다. 그러한 증거를 가지는 축복의 중자들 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개혁교단의 장로연합회 오늘 수련회와 또 총회로 모였습니다.